친이입니다카디미 님, 정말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. 카은 스트리머면서 어떻게 스트리머 편을 안들 수가 있죠? 당신 때문에 문철지로 날아가서 저희 어머니 매일 유튜브 앞을 보면서 슬퍼하시잖아요. 혹시 저희 어머니도 어떠실 건가요? 근데 아칼리 탑인가? 나 브랜드가 좀 불안하다. 유치원 강탈라 가지고 아칼리라서! 그냥 리시아 하드, 하드하게 해주자. 아칼리한테 초반에 할수 있는 게 없어서, 이걸 리시 하드하게 안 해주면 은다 뺏겨가지고, 그거 안 돼. 오손저가 잘 와, 이게 좋네? 아! 아니 나팀원이왜 이렇게 좋냐 아, 왜 이렇게 세? 이 아, 니 이렇게. 이왜 이렇게. 왜이 그냥 아무것도 안해도 게임이기게데이렇진게느이지게왜이가게왜 이렇게. 왜 이렇게. 있습니게 와, 나이스 아니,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 야, 나 진짜 모든 걸 걸고 이거 도와줬다. 아, 이거 어떻게하냐 아, 이거 나 지금 못 가는데. 진짜 아니야. 차, <laughs> 차, 열매 엄마. 열매 찾혔습니다. 이거 정말 있을텐데. 어우, 너무 아픈데? 아! 씨, 아, 존나 아까워! 아, 근데 라인은 좋다. 죽는 게 무조건 이득이었어가지고, 이 라인 때문에. 그래서 또한 한 겁니다. 전장의 화신. 어? 아칼로 내려갔는데 제압되었어. 와, 내려갈 줄 상상도 못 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, 처치했습니다. 라인을 거의.. 3라인을 태웠거든? <laughs> 어? 아내 탑을.. 탑을 누가 먹어줘야 돼 <laughs> 나이스~~ 오, 다 약속 잘 한다. <laughs> 뭐야? 아, 자꾸 아칼리한테 죽어 주면 안 되는데. 아, 어? 아카리한테 네. 주면 안되는데 3번 만한데 갔다 <laughs> 야이 맛으로 샤코하지 어? 아씨 <laughs> <笑><笑><笑><笑>あ、まあマシンだ。まあ 근데 진짜 말이, 안 되긴 한다. 얘이디 할줄 아는 게 없을 텐데, 큰 났네. トナだわうん。 다가정병겜 하련이 미치겠니 버스를 탔다는 건 내가 제 역할을 못했다는 거니까. 그죠? 그니까, 님. 아니. 논점을 정확히 정하고 가야 되는데. 가님저타가까 진짜요? 어? <laughs> 전 좋습니다. 아니, 잠깐만. 여기 아래 보시면은 저는 팔로가돼 있는데. 야, 이상람 뭐야? 나도 아, 나도 안해 초같터는못 먹겠네. 아, 괜찮아요. <laughs> 씨발, 사오해 가지고. 아니 야, 구독은 돈이 나가지 만 팔로우가 돈이 나가 뭐가 나가. 씨발, 맞아 냐 어? 야, 무서워. 아, 아 야소랑 샤코. 야소 샤코. 아, 요네 샤코가 음, 아니라 야소랑 샤코. 음, 음. 제일 아니, 마지막 판. 이렇게 게임 이겨 놓고 이걸 싸웠어요? 아, 안 싸웠어요. 싸우는건 아닌데 다음 판에 만나는데 제가 탑 샤코다 보니까 맨날 이제 니그 까거든요. 까자, 맞아. 음. 으악 이러는 거예요. <웃음> <웃음> 그래가지고, 네. 제가 살짝 거기서 핀도가 나갔어요. 아니, 왜 말을 그렇게 하냐? 그럼 내가 다지를 해줄까? 이랬더니만, 음. 아 그건 좀 이러면서 약간 살짝 좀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, 제가 결국엔 음. 또다지를 해줬거든요? 음. 근데 제가 분이 안 풀려가지고, 칭추로 걸었어요. 내가 다지도 해줬는데, 왜 그런 식으로 나오냐? 근데 버스 탄건 사실 아닌? 음. 음. 아 그거 살짝 삐고는 거예요. 아까 저보고 막 뭐, 버스 탔다고, 너 못했다고. 저는 솔직히 버스도 안 탔고 나는 팀을 위해서 기여를 하는 플레이를 항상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승률이 나오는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네. 음... 나만의 듀얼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게임을 해서 여태까지 이겨왔고 물론 욕을 먹을 픽을 하긴 하지만 나만의 듀얼을 해서 나는 승률을 높게 찍었기 때문에 괜찮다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아, 그만 아, 그만 얘기해 주세요. 아니, 나도 비주류 장인으로서. <laughs> <laughs> 같이 힘내요 <laughs> 스트리머라고 편들고 그런 거 없도록 네. 하겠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가벼우니까 그냥 정확히 내려주시면 돼요. 어차피 네. 큰돈 아니니까. 네, 일단 저는 보냈습니다. 어뭐 10만 원 노영진 씨 입금 어, 완료. 아 근데 이게 이름이 노영진이 이렇게 입금되니까 뭔가 신기하다. 스샷 찍어놔야겠다. 진짜 이름이 노영진. 어... 아 그니까 러 그럼 잠깐 논점 딱 짚고 넘어갈게요 야쏘님이 원하는 관점 뭐예요? 저는 그냥 진짜 간단해요 <laughs> 형 버스 탔다 안 탔다 이것만 음... 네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샤코타임님은? 저는 팀에 기여한 게 많다 그니까 러 1인분 했다 절대 버스 탄게 아니고 내가 할 일은 다 했다 솔직히 난 1인분도 좀더 넘게 했다고 생각해 거의 뭐 초반에 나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음... 초반은 나 때문에 이겼다 지금더라고요? 그니까 어, 초반에 그럼 약간... 그걸로 갈까요? 그걸 전체적으로 가야죠. <웃음> <웃음> 논점이 샤코가 그 노영진님은 할거하는데 팀원이 너무 잘해서 버스 탄 것처럼 된 것처럼 보인다고 야수호님은 아니 샤코는 못 했는데 그냥 우리가 태워준 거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이 말을 풀자면 샤코가 1인분을 했다 안 했다로 이게 딱 나와요. 환영합니다. 본인 피셜 일단 초반 잘했다고 주장한 것도 있고. 초반 아, <laughs> 잘한 게 아니라 이득을 <laughs> 보게 해줬다는 건데 좋던데? <laughs> 그게 그렇게 됐다고? <laughs> 큰 나던데? <laughs> 음, 펑제리 씨봤네 와, 어 잠깐만. 이거 봐줄게 사실 이것도 나 때문이야 이거 이거 듣고 온 거. 마스가 들어간 게 이해는 안 되지만 만약에 저거 하드 리시 안 받았으면 대가리 깨졌습니다. 어? 브랜드. 어? 어? <laughs> 어? 사실 하드 리시에 영향이 없지않아 있다고. 오, 어? 와, 뭐야? 아니, 근데 이건 솔직히 딱 말할게 초가스가 누가? 노... 나 여기서 죽는데, <laughs> 나 여기서 죽는데. 어? 잠깐만, 죽냐? 어, 아, 어, 엄. 뭐, 근데 솔킬 같은 걸로 뭐한 번에 평가하기 좀 그래요. 근데 나중에 내가 또 따서. 어 뭐야 야수도 와 잘하는데 팀들 알아서 잘하고 노영진 씨가 잘했다는 게 그건가 보다 처음에 하드리 씨해준 거 그것 때문에 뭐 여기서 이제 잘 돼가지고 근데 그거 아무리 봐도 초바스 받긴 <laughs> 했는데 어 뭐야 아니 야수 미쳤는데 그때인데 일단 봅시다. 어, 씨. 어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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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와. 아, 또 잡았어? 야, 수고 잘 하긴 했네. 나도 손에 볼거 보면서 유충 먹어줬다. 또 유충 큰거안 줘, 또? 아 아깝긴하다. 잘했는데 라인도 좋고. 와 칼리가 잘했다. 응? 음? 오. 오. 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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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나만 좆된 거같냐어어 <laughs> 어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어 야소 뭐야? 야소가 잘하긴 해? 아칼리가. 근데 어, 나도 힘들어. 내가 할걸 했는데 왜 나한테 지랄을 하냐 난이 거지. 아. 아, 야수 잘하네. 아직 10분 남았어. 이 새끼들아, <laughs> 팀원들이 너무 잘했기 때문에 버스처럼 보이게. 그러니까 묻혔다. 약간 묻혀갔다. 약간 지금 이거거든요. 약간. 내가 못했나? 뒤집어질까? 약간 살짝 의문이 들긴 하네. 아니, 근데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다음에 내가 저기 그걸 먹는단 말이야. 현상금을. <laughs> 잠깐만. 아마 여기였을 거야. 어! 그래! 너도 잘못할 겠지 이제 슬슬. 너도 실수해야지, 임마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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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 아니야 아니 샤코가 여기서 따면 가능하잖아. 그렇지 샤코 리트쇼 씨발. 그렇지 낚였고 어 그렇지 이래 <laughs> 자극 복했잖아난 키워서 먹어 어어 <laughs> 어? 살면 인정 리트쇼 어 이걸. 이걸 사네. 그래 이거 컸다고 이거 하고 이제 전력 먹는단 말이야. 야 이게 게임이 너무 일방적이다 근데. 야 이거 뭐더볼게 있나 이 정도면 이건 뭐 그냥 여기서 끝났는데? 나진것 같은데? <웃음> 아니. <웃음> <웃음> 네, 저다 보고 왔고요. 일단 의견까지 다 듣고 나서 제가. 어 결론 내 보도록 네. 하겠습니다. 예. 네. 아 이거 그 만약에 판만 바뀌었으면은 게임이 진짜 쉽게 흘러 갔을 것 같거든요. 그냥 그 상태로 070 박아도 앞에서 몸만 대주면 이기는 거라서 이인분도잘모르겠어요 솔직히. 저는. 음. 일단 네. 그리고 음... 아까 그 초가스가 레드 들어온 것부터 거기서부터 미드랑 정글 네. 상성이 바뀌어 가지고. 미드랑 정글 상성이 바뀌었다고요? 네. 불리한 상성인데 유리한 상성으로 그렇죠. 네. 그렇죠. 초가스가 사실좀 크게 던져줬죠. 네. 네. 네 맞아요. 자, 이제 샤코타임 님의 네. 한번 얘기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오늘 여기서 지잖아요? 네? 저 오늘 여기서 지잖아요? 네, 네, 네. 앞으로 형섭 씨 때문에 저희 탑 샤코 유저들은요. 이제 탑 샤코 할 때마다 욕 먹고 조리돌림 당하는 거예요. 네? <laughs> 제가 어? <laughs> 힘들게 이렇게 싸워 왔는데 <laughs> 앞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단 그점좀 장상 참작해 주시고요. 제 눈물 보이죠, 피해자의 눈물? 네 반대. 어, <laughs> 장난이고 일단 정글러한테 이제 블루. 근데 이거 부커비까지 리시를 해준다. 야 정글은 그냥 환장하는 거예요. 솔직히 정글러 있으면 다알 거야. 저 리시가 얼마나 큰 의미를 하는지. 그리고 사실 다들 리시를 해줬기 때문에 초가스를 좀 밀어내는데 있어서 큰 기여를 했다. 그리고 거기서 밑에서, 음... 음까지 잡아낼 수 있었다. 음. 에휴, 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<웃음> 그래요? <웃음> 그리고, 그리요 라인 다 포기하고, 개딸피로 전력까지 다쳐먹었어, 내가. 그 다음에, 나중에 내가 또, 아칼리 키워서 먹었고. <laughs> 아칼리 키워먹기. 그리고, 드리블로, 드리블로, 그레이브즈, 저기, 안 죽으면서 빼주고, 그것 때문에 전력까지 또 먹었지. 어? 맞잖아! 여기서 뭘 해? 탑차코한테 뭘 말하냐고? 어? 하나네 진표. 아, <laughs> 어, 그러면 제가 판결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집한테 범수 다 놓고 씨발 문자까지 신청할 노영진 네가 바로 범인이야! 김영삼 녹화도 안 돼! 이렇게 하면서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, 자 아스토울을 저해를 대입해서 좀 봤어요. 근데. 아, 이거, 미드라이너한테 뭐, 해서, 뭐, 해서 이렇게 아, 됐네. 원래, 아, 원래, 어? 이거 하면서. 아, 샤코가 살한 점을 봐주려고 하는데, <laughs> 씨발. 아칼리가 사실 샤코한테 솔킬대준고도 아래가 터지니까 지가 뭐라도 해야 하는 거야. 어쩔 수 없이 아칼리는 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데, 이제 샤코 타임님이제 아이고, 내가 잘했네. 이러버리니까 이게. 아, 나 진짜. 아, 진짜. <laughs> 아니, 뭐, 이게, 사실, 요거, 저렇게. 아니, 근데, 샤코타임님! 그렇게 표정 짓고, 그러면 안 돼요. 왜냐면, 요거 만약에, 이거 유튜브에, 샤코타임님 문철 해드렸습니다. 하고 이제 올렸는데, 이거 샤코타임 승좋다 응, 아니, 제가 그것까지 생각한 건 아니지만, 우리 유튜브 접어야 돼요! <laughs> 다, 다, 제발. 너, 논파란탄들이 가만두지 않겠다. <laughs> 야! <laughs> 저 사람 찍고 <laughs> <딛고> 나갔네. 아, <laughs> 아이, 제가 감사합니다. 아, 내 네, 소니한테 보내드릴게요. 네, 네 고생하셨습니다. 고 네. 10만 샵샵코 유저들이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. <laughs> 너 챌린저 찍는 두고보자. <laughs> 아이, 영, 영재씨. 아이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탑샤코의 플레이를 어떻게 이해하냐고? 어? 니들이 탑샤코를 알아? 어? 김영서 너가 뭘했는데 어? 너가 뭘했는데 어, 다정히 이길 수 있어? 정신 차려! 새끼가 미쳐가지고 희발, 버스 타놓고 정신 차려! 이 새끼야 정신 차려! 희발! 잘하고! 잘가고 잘하고! 어? 하 어, 잘하고! 어? 하고 잘하고! 잘하고! 잘고 자, 자, 정신...정신차려! 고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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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자, 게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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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껍질 까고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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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되겠다. 이대로 못 참아. 아, 만에 조... 노터콜 갈긴다. 공기야 아, 일단은 야, 저 편을 어떻게 늘어줘? 아, 이아 노파르탄 엘반데 정말 달콤해. <laughs> 형서봐, 너 두렵지 않아? 5 2 4 4만 노파르탄이 지금 너를 어떻게든 죽이려고 할 텐데 지금 노파르탄 활용 무시하는 거야? 넌 이제 좆된 거야, 병신아! <laughs> 아이, 뭔 소리예요, 야! 아이, 솔직히 이거 입장 바꿔도 고 생각해 봐. 저 인간이 만약에 나였어도 내편못 들어. 야, 그러면 씨발 팔로우를 해놓던 거야, 맞아, 아니야? 팔로우하는데 돈이 나가, 뭐하 나가, 어? <laughs> 아니, 뭘, 어? 뭘 못해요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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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